오늘도 가짜뉴스를 때려잡기 위해 떠도는 뉴스들을 보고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 올라온 한 영상을 보고 조사를 하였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바로 육십삼 세 가수 조항조 결국 안타까운 소식, 하늘도 무심하지, 이제 방송 못 나오나, 을 다룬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남자라는 이유로라는 곡으로 히트를 한 가수 조항조님에 관한 영상이었는데요. 하지만 이 영상의 내용은 제목과 전혀 상관없는 조항조의 간략한 일대기만을 다룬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내용과 상관도 없고 가짜뉴스로 제목을 지으며 이익을 얻으려는 영상이었던 것입니다. 이번에도 가짜뉴스를 때려잡아 보았는데요. 가짜뉴스들이 뿌리 뽑히는 그날까지 정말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